안녕하세요. 리고입니다. 오늘은 최강창민님의 사주 분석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이분은 잘생긴 외모만큼이나 재능이 풍부한 분이셨습니다. 제가 건강이 안 좋아서 오랜만에 사주 분석 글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외 유튜브 구독자님의 요청이 엄청나게 쌓여 있는데 차례대로 분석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부터는 좋은 삶을 위한 삶의 조언도 첨가하고자 합니다. 창민님의 사주를 함께 분석해 보시겠습니다. 창민님은 사주에서 비입니다. 감성이 예민한 분입니다. 그런데 나무의 기운이 강해서 나무 사진도 함께 두었습니다. 큰 나무는 언제까지나 성장하고 싶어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신을 가리키는 글자 바로 아래는 배우자 자리입니다. 배우자 자리가 창민님은 귀한 사람을 만나는 의미를 가진 글자입니다. 그러므로 배우자 복이 있는 분이시고요. 그리고 배우자를 매우 아끼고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좋은 사주입니다. 창민님은 에너지 컨트롤, 즉 나를 제어하는 글자와 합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관운이라고 하죠. 외모가 매우 예쁘게 잘생기게 되는 글자입니다. 준수한 외모를 갖게 하는 글자와 합을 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합의 의미는 창민님이 항상 바르게 행동하고 싶어 한다는 것도 의미합니다. 그런데 창민님은 예술성에 해당되는 글자가 너무너무 강한 분입니다. 타고난 예술가요, 타고난 연예인인 것입니다. 에너지가 아웃풋되는 기운들인데 초록색으로 묶어놓은 모든 글자에 해당됩니다. 매우 특수한 사주입니다. 말하기 능력이 매우 뛰어나고 창의성이 필요한 업무에 최적인 사주입니다. 에너지가 자신으로부터 아웃풋됨으로 자신의 모든 힘을 쏟아서 자신을 표현하고 싶어 합니다. 살이 찔 수 없는 체질이 많습니다. 그리고 결과물도 매우 훌륭합니다. 예술활동에서 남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고유한 특성을 가집니다. 그렇지만 자신의 기운을 쏟아내므로 심리적으로 허무함이 가끔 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활동의 결과물을 중간에 돌아보고 자신의 것으로 쌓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귀한 부인을 만나는 사주이시므로 항상 부인과 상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정 기복이 심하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를 잘 이겨낼 수 있는 취미생활을 꼭 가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타고난 연예인이요, 타고난 예술가인 창민님의 사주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너무 심플하고 개성이 강한 사주시라서 이상으로 간단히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더욱 발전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리고의 사주명리 오시면 더 자세한 내용 읽어볼 수 있으시고요. 상담 문의는 제 메일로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